여러분 안녕하십니까?
일곱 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.
집중호우에 큰 피해를 입은 경북 지역 이재민들이 대피소에서 단체 생활을 시작한 지도 어느덧 열흘째입니다.
다음 달부터는 이재민들을 위한 임시주택이 마련되고 일시 대피한 주민들은 호텔이나 펜션에서 지낼 수 있게 됐습니다. 김지훈 기자입니다.
산사태로 큰 피해를 입은 경북 예천군 벌방리의 한 경로당입니다. 여든두 살 황성조 할머니는 할아버지와 함께 이곳에서 열흘째 생활하고 있습니다. 집과 대피소를 오가는 게 하루 일과, 토사가 휩쓴 집을 볼 때마다 막막해집니다.
임시라도 뭐 좀 뭐 해먹으려고 해도 안 돼. 이거 막 하수구 다 막혔어.
최근에는 십여 명이 단체 생활하는 경로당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잇따라 나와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.
여럿이 있으니 코로나 오고 뭐 오고 아이고 못 살아.
경상북도는 황 할머니처럼 단체 생활을 하는 이재민들을 위해 다음 달 중순까지 임시주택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. 삼십 제곱미터 규모의 조립식 주택으로 화장실과 주방, 거실 등이 갖춰집니다. 예천과 봉화 등 경북 북부 네 개 시군에서 집이 부서지거나 침수된 사백사십여 가구의 이재민들이 대상입니다.
토지 소유주와 사용관계를 승낙을 받았고 바로 사업을 착수해서 팔월 중순경에는 입주할 수 있도록 고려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.
산사태 우려 등으로 일시 대피 중인 주민들을 위해선 호텔이나 펜션 등 일시 거주시설 열한 곳을 확보해 이번 주부터 머물 수 있도록 합니다.
저희가 공급하는 임시주택이 이재민들이 빨리 집을 지을 때까지 다소나마 불편을 덜고자 하는 데 취지가 있죠.
호우 피해로 집을 잃은 이재민들이 임시로나마 새 보금자리를 찾을 수 있게 되면서 일상 복귀의 희망이 조금씩 싹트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김지훈입니다.